You could be my little Princess Peach, and I could be your Super Mario. The two of us were always meant to be. I know I never should've let you go. I've been waiting for a lifetime. You've been waiting. 와 너무 좋지? 미쳤다! 쩔지! 우와! 침실로! <laughs> 대박이지? 와 진짜 좋다. 나 저런 침대 사줘. <laughs> 성명, 와 너무 예쁘다 쳐다봄. 진짜 사진보다 훨씬 예쁜데 이퀄리 인정? 음, 인정. 이퀄리. <laughs> 오, 오. 나무 좀봐 세상에 저기 빛 들어오는 거봐와 진짜 예쁘다. 진짜 그렇지? 아. 대문, 이게 작정하고 그냥 설계를 한 거야. 그 여기 또 천장. 와 이런 빛 들어오는 거 너무 좋다. 음. 향도 좋다 이거 뭐야? 음. 무슨 향이지? 아, 미쳤어, 여기? 미쳤지? 우리 어? 오늘 파티하는 거야 아, 걸 그러게 어? 발묘다가 있네 지금이라도 갈까? <laughs> 다이슨까지 있어 와 다이슨 있어? 우와 이거 그거잖아 다이슨 그 여자들 환장하는 어. 거 너, 이거 이름 <laughs> 뭐지? <이걸로> 돼. <laughs> 나 오늘 이걸로 할래 <laughs> 나 사지도 못하는 거 에어랩 아 에어랩 맞아 와 <laughs> 여기 봐. 거울이랑 수정우 좋아. 세상에, 이거 봐. 거 얼마나 감동했으면. 목욕탕야와 <laughs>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미쳤다, 여기. 너무 좋다. 여기 어떻게 알았냐, 오빠 대박이지? 오, 내가 여기 진짜 예약해놓고 진짜 오기만을. 모르는 게 없어, 진짜 어 미리 해놨었어? <laughs> 음. 여기 아, 너무 어. 안 알려져 있어서 지금은. 진짜? 응. 음, 지금이 기회야. 아, 미쳤다, 미쳤지? 진 어, 제주도 살고 싶다. 진짜. 돈값 하네. 앞에 뒷마당도 싶다. 너무 예쁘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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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동남아에서. <웃음> 어. 맞아, 맞아. 엄나 비싼 돈 줘야 할수 있는 곳이 다 얼마 정도 같아? <laughs> 퀴즈야. 120? 응. 음 얼마인데 e g 이 s 이야 e g a 같아 엄마는? 엄마야그 정도? 더 s y 거야 g a s y p e g a s 응. 너무 영찮지 너무 괜찮다. 응. <웃음> 영화관이야 <웃음> 영화관. 대박다 영화관. <laughs> 맞다. 맛있어? 응. 숙소에 화덕 있는 건 거의 유일무이한 숙소 근데요. 아니야? 오케이, 어. 생각을 잘한 거야. 다 자켓품은 설까 손질하기도 힘들어. 응. 그거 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더 쉬워. 응. 응. 근데 건축 탄구 보면 이렇게는 데 곧잘 나와. 엄마 맨날 그러나. 응. 맞다. 너무 재밌어. 막 2-3년에 걸쳐서 지붕이고 뭐고 다 음, 만들고 야 소, 솜씨 좋은 사람 진짜. 많아 손재주 좋은 사람 많아 음불 들어가도 예쁘다 밤에 화장실에도 불 들어와 이제 음 밤에 나는 센서가 있나 보다 설정을 해놨나봐 음. 전체 설정 She never knew where she came from. She's been wandering since day one. She's just trying to find a way home. It's no longer that known. Meanwhile, I'm halfway across the globe trying to keep it together. Feels like I got everything I need, but can't seem to get better. To it keep getting up again. It's when I realize you and me, we're not so different. We both know we need to settle down. We've been running for a whole lives, trying to make the wrong right. You and me aren't so different after all. Oh, yeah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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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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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, <laughs> <laughs> 고등어에는 육지도인데. 음, 육지도 자체를 갖고 싶어. 고등어 해고 뭐고. 육지도 같다. 워낙 맛있는 게 많다고 들어가지고. 많다. 날씨 진짜 걱정했는데. 날씨는 성공적이야. 진짜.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다 했잖아. 그러니까 근데 아까 거기 세빌에서만 잠깐. 잠깐. 음. 근데 하필 그 예쁜 곳에서. 다들 무슨 피난민들처럼 음. 들어갔잖아. 음. But every day you 행복하자, 행복하자. 사랑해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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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버. <laughs>